아예 학교마다 체벌 선생을 두는 거 어때요?
아,
체벌 담당. 바키 같은 <laughs> 선생으로. <laughs> 맞는 거는 뭐 예산 일도 아니지. 뭐 기본 아닙니까? 패시브잖아.
가장 심한 게 맞은 게 뭐야? 뭘로 맞았어?
몰라요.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laughs>
<laughs> 왜 이렇게 맞을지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너무 많이 맞아서 기억력이 좀 다 <laughs> 끊어졌나 본데. 근데 가장 심하게 맞은 거 말고 가장 많이 전교생이 구타당한 거는요.
기억에 남는 거.
전에도 한 번씩 얘기하는 거지만 저 중학교 또 2학년 때인가? 중학교 2학년 때요. 저희 학교가 이제 저희 동네가 반평준화를 준비하는 비평준화 지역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연합고사가 있어.
음,
고등학교를 가기 위한. 근데 그거를 이제 학업 성취도 평가라고 하나? 그래가지고 도인가 시에서 하는 시험이 있는데 그거를 중학교 2학년 때 어리잖아.
음, 성주평가.
그거를 이제 애들이 귀찮다고 다 찍은 거야. 다이아몬드 X자 이렇게 티나게 찍은 거야.
아, 맞아.
근데 그게 우리 학교에서 절반 이상이 찍은 거야.
아,
그래가지고 선생님들 진짜 화가 머리끝까지 나가지고 MMR OMR, MMR, 롤이 MMR이지. OMR 카드 다 싹 다 컴퓨터에서 꺼내가지고 다 뒤진 다음에 일단 균일하게 이상하게 찍은 애들 말고 <laughs> 그 다이아 모양 X자 친 애 진짜 이상하게 모양으로 찍은 애들 있잖아요.
모양을 만든.
다 각 반에서 다 소집해가지고 교무실 앞에 복도 그 한 층 있잖아요. 거기다 줄 세웠는데 모자란 거야. 그 아래층까지 다 줄 세웠어. 무릎 꿇히고.
<gasps>
그래가지고 일자로 그어도 나와야 돼요.
맞아.
골고루 찍어야 돼.
맞아, 맞아. 푼 것처럼 찍어야 돼.
그러니까 찍은 게 티나면은 걸리는 거야.
어, 어.
그래가지고 싹 불러가지고 니네가 학생이 맞냐고 공부하는 애들 맞냐고. 진짜 왜냐면 그 당시 비평준화였으니까 공부를 해야지 인문계 갈 수 있잖아. 선생님들 진짜 머리끝까지 선생님 교대로 때렸다니까 그때. <laughs> 때리다 힘드니까 200 몇 명이 다 찍었으니까 200 몇 명을 벌을 세우는데 벌이 되겠냐고.
때리다 힘들어. 그중 한 명이었나 봐요.
예. <laughs> 저 다이아몬드요.
<laughs> 무슨 모양이셨죠?
<laughs>
<laughs> 그 다이아몬드를 처음으로 말하더라고. <laughs> 첫 번째로 말하더라고. 다이아몬드 X자.
아니 내가 안 찍거든? 진짜?
음.
저는 웬만하면 그냥 아까 얘기했잖아. 저는 어느 정도의 그 계획성과 사회적인 제도에 편성, 그걸 하고 편승하고 이런 사람인데 어렸지만 근데 이제 그때 친구들이 그런 게 있어.
음.
분위기가 야, 진짜 시험 귀찮은데 찍자.
맞아.
찍고 자자.
성취도 평가는
막 이랬어. 왜냐면 성취도 평가는 중3한테 중요한 거지 우리한테는 그게 되게 근시안적인 문제가 아니었거든요.
모의고사랑 똑같잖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나둘 찍자 이러길래 그래? 나도 잠이나 잘까 졸린데? 그 다음날 오지게 맞았어. 그러니까 다음날은 아니지.
와.
며칠 뒤에 학교가 뒤집어질 정도였으니까.
왜냐면 그걸로 학교에 또 그런 것도 매기거든.
학교의 어떤 이제 성적이나 이런 게 기준이 나오잖아요.
전국에서 하는 거라.
우리 학교가 좀 쳤다, 못 쳤다, 약간 이런 게 있잖아.
맞아.
그냥 그거밖에 기억 안 나, 혼난 거. 그 짜질구레하게 혼난 거는 너무 많았고, 근데 이제 웬만하면 매는 안 드는 게, 저는 그렇다고 아예 안 드는 건 반대라서.
난 때리는 것 말고 체벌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은 해.
뭘로 체벌하죠?
애들일 때. 그러니까 뭐 벌 주는 거 있잖아.
아예 학교마다 체벌 선생을 두는 거 어때요?
아,
체벌 담당. 바키 같은 <laughs> 선생으로. <laughs> 바키 같은 분으로 <laughs> 학교마다 한 분씩 두는 거야. <laughs> 항상 <laughs> 눈동자 안 보이고 몸에서 김 <laughs> 오지게 나오고.
눈동자 안 보이고?
<laughs>
<laughs> 선생님인데.
아니 그러니까 선생은 아닌 거지. 그러니까 역할이 선생인 거지 <laughs> 교과목 담당은 없어 보통.
어, 죽지 않을까요?
<laughs> 학생 푹 찔렀는데 기절하고 <laughs> 뇌진탕 오고.
혈자리 잘 알고.
아니 어차피 요즘에 헬스 많이 하시잖아. <laughs> 마동석 같은 분 많잖아. 아 그러면 그분들 헬스 트레이너 밤에 운동하시면 되잖아. 낮에 체벌 선생 담당으로 두는 거야. <laughs> 진짜. 학교에서도 운동 <laughs> 아니, 운동 시설 만들어준 다음에 심심하면 치라고 해.
그게 학교냐?
3대 500 좀 치고 있어요. <laughs> 이따 보면 애들이 와. 아니 애들이 오고 가면서 보고 쪼는 거지. 저 선생님 뭐야. 처음에 이러겠지. 야, 저 선생님 뭐야. 학교에 이상한 사람 하나 있던데? 이랬는데 야, 우리 학교에 체벌 선생님 어때? 이러더니 슉 하고 <laughs> 그러고 있는 거야.
눈동자 없고, 웃고 있고.
목 두께가 거의 애들 허벅지만 하고. 그리고 그 하는 일은 학교 그냥 돌아다녀.
아, 그냥 그 상태로?
하루에 그냥 운동 좀 하다가, 그러니까 학생들이 쉬는 시간 10분이 있잖아요. 쉬는 시간 때만 돌아다녀. 50분 동안 할 거 하고 10분 동안 돌아다녀, 학교를.
아,
그래가지고 실제로도 체벌을 하는 거야. 실제 그 규정을 만들어서.
정찰제.
그 대신에 이제 후기가 애들 남길 거 아니야. 야, 저 선생님한테 맞으면 <laughs> 진짜 오죠 이러면서. <laughs> 야, <laughs> 아니 어디 남겼지.
애들이 후기를 어디다 남겨.
SNS에 남기든지. 별 5개 해가지고 그 있잖아, 리뷰 해가지고 야, 저 선생님 회초리인데 선생님들 거의 마대자루 느낌이야 이러면서.
거북목이 나왔어요, 이러면서.
그 있잖아요, 무술 고수 마냥. <laughs> 아 이게 그러니까 애들이 심리적으로 무서움을 느껴야 돼.
안 괜찮은 게 문제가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체벌을 당하고 이게 체벌이 잘 됐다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 맞고 나서 그 다음에 숙제를 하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너무 하기 싫지만 맞는 건 더 싫어해서 하는 경우가 많잖아. 근데 그 심리적 압박만 주는 거야. 웬만하면 체벌 안 하지만 규정에 맞는 상황이 왔을 때 체벌 어느 정도 하고 무분별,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개개인이 체벌을 선생님들 하다 보면 아까 얘기했지만 감정이 들어가고 강도가 달라지잖아요.
그래, 맞아.
그러니까 체벌 담당을 아예 놓는 거야. 그런 거는 학교마다는 조금씩 강도는 달라지겠지만 그러면 기준을 줘.
그러니까 너무 좋아, 아이디어.
3대 500에서 550까지만 치는 사람으로서 <laughs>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잖아. 나름의 기준을 둬. 그렇게 해가지고 채용을 해.
그리고 몽둥이도 규격화해. 나라에서 만든 몽둥이만 쓸 수 있어. 특정 지역에서 채취한 나무로 만든 깎은 특정 장인이 만든 몽둥이만 쓸 수 있게.
공,
심리적인 압박이 말이 안 돼.
개기고 있는데 <laughs> 뒤에 서 있어. 아, 이게 교탁 밑에 버튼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때 그거 좋다.
편의점처럼. 딱 누르면 와.
경찰 부르듯이. 그래서 이제 학생이 나와가지고 아유 선생님 다야 이러면서 앞으로 막 나와. 그럼 이제 띡 누르고 기다리고 있어.
어.
막 당하고 있어. 아! 그럼 이제 어유 선생님 다냐고 하면서 칠판 쳤는데 꽝 쳤는데 갑자기 뒤에 그림자가 <laughs> 석양이 지는 거지.
그때 이제.
어느새 밤인가? 학생이 쪼는 거야.
근데, 근데 웃고
시간이 벌써 하교할 시간인가? 딱 쳐다봤는데 목 두께 이만한 바퀴가.
아, 진짜 너무 웃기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그것도 처음 바로 체벌이 아니라 한 3번 정도 유예를 주는 거야. 처음에는 1대1 면담, 바퀴와의 면담 시간 이런 거.
음. 아, 바퀴랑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바퀴와의 뭐 이제 체벌 이제 직전에 하는 뭔가를 하겠죠.
<laughs> 커리큘럼.
예습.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체벌 해가지고 이제 두 번째 스윙 장면 보기 이런 거 하겠지.
음. <laughs> 시청각 자료.
<laughs> 너 이렇게 맞는다 해가지고 <laughs> 마네킹에다가 붕, 붕 이거 보여준 다음에 가. <laughs> 그리고 세 번째 때 또 오면은 그 마네킹 대신 걔가 서 있는 거야.
아, 그 자리에 X자 돼 있고.
<laughs> 걔가 이제 서 있는 거야. 그리고 붕, 붕. 그리고 이제 그 친구가 리뷰를 쓰겠죠, 학교에다가.
얘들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다녔던 선생님들과의 체벌보다 난 이게 더 효과적일 것 같아. 1트는 눈싸움 이런 식으로 면담. 2트는 간접 체벌. 3트는 직접 체벌. 이렇게 가는. 마지막으로 이제 예전처럼 이제 때리는 체벌까지 가는 건데 그거를 규격화해서 딱 그러는 거지. 그쵸.
졸업 안 되고.
체벌까지 안 가는 게 베스트고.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체벌이 있고 말고가 상관없이 안 맞을 짓을 하면 되니까.
그치. 그리고 그 체벌을 실제로 시킨다기보단 그거를 당할 수 있다라는 어떤 심리적 압박감 정도만 주는 게 일단은 첫 번째 목적이기 때문에.
응.
그러니까 100명이 맞을 짓 때, 그러니까 100명이 맞을 짓을 해서 때릴 상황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중에 실제 맞는 거는 정말 한 명 정도만 되고 나머지 99명이 그 심리적 압박으로 조금 이제 바른 행동이라도 하는 척을 하는 거든 발라지든 하는 거죠.
응.
그쵸. 그거야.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사실 때린다 안 때린다로 나누긴 애매하지만 그러니까 그런 식의 어떤 체벌은 있어야 되는데 요즘은 학교가 자체가 되게 약하잖아요.
심지어 요즘 학생들이 저한테 하는 말이
시스템에 엄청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그렇게 생각한대요. 애들은 맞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본인들도 한두 명씩 있는 그 반에 한두 명씩 있는 그런 애들이 너무 힘든 거야. 학생들 자체도.
그치. 그게 그리고 그 한두 명이 분위기를 흐려서 다른 사람도 흐려져.
그래서 맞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시간이 오래 가면.
어, 맞아. 맨날 갑분싸돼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쟤네 왜 저래 이러는데 쟤네가 저렇게 하고도 오히려 살아있고 혜택을 받고 뭔가 무법지대로 살아도 오히려 이득 보는 게 많아지면 옆에 있는 애들이 똑같이 하게 된다니까.
막. 살아있는 거 보면. 음. 맞아. 그 나이 땐 그럴 수 있어.
어?
미성년자잖아요.
뭐야, 난 숙제하고 다 했는데 뭐야, 쟤네 점수랑 나랑 얼마 차이도 안 나고 쟤네 뭐 혼나지도 않고 맞지도 않네? 나도 안 해. 이럴 거 아니야. 뭐 진짜 대학이 간절하고 막 인문계면은 모르겠지만.
난 항상 체벌이나 이런 게 때리는 게 문제가 되는 게 항상 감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이 방법은 전혀 그러지 않을 수 있으니까.
응. 그치.
라고.
그 내가 우스갯소리를 근육질 얘기한 거지 사실 뭐 전 직업군인 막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음.
그러니까 단체를 관리해본 사람들이 잘하니까 가능성이 높지.
맞네. 아, 어떡해. 나 이거 집에 가면서도 계속 생각난단 말이야.
뭐 그거는 집에 가시면서 웃으시면 됩니다. 주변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게밖에 더 하겠어요. 그러면은 가시면서 지나가는 사람들 그러세요.
그게 싫어서. <laughs>
바퀴다 바퀴 이러면서 가세요.
몸에 김이 나. 막 이러.
<laughs> 그러면 진짜 미친 사람인 줄 알고.
아, 몸에 김 나는 게. <laughs> 빨간 옷 입고.
<laughs> 등만 보면 프란체스카인데.
<laughs>